이제 엄마랑 건배.
와, 마라카스잖아. 제가요, 이걸 좀 흔들 줄 알거든요. 마라카스도 패스구만.
지금도 딸기가 좀 안 나오잖아요. 근데 애기가 딸기를 먹고 싶을 때는 저는 아임리얼을 사주거든요.
난 내 여친이랑 끝나고 노래방에 왔어. 특별히 문제될 건 없을 텐데.
코스코트, 코,
어라? 이거 며칠 전에 새로 나왔다던 그 탄산음료 맞죠?
코스트코 갔더니 대용량으로 아임리얼이 나왔더라고요.
네, 여자친구가 마셔보고 싶다고 해서 사가지고 온 거야.
온 가족이 다 먹어도 이렇게 맛있어서 좋아요.
막대가리 없어서 한 모금 마시고 안 마셨지.
집에서는 대용량이 낫거든요.
페트병도 혐의가 되긴 어렵지.
어디 놀러 갈 때는 조그만 용량이 낫고.
아하, 용의자들의 방을 다 들어보긴 했는데 없구만.
딸기보이! <laughs>
흉기 같은 게.
시간은 일곱 시 반 전이었고요. 에어컨이 빵빵하게 틀어진 곳에서 한 시간 반 만에 오백 밀리리터나 되는 얼음이 물처럼 녹은
딸기가 영어로 뭐게?
스트로베리.
숭덩.
우와우!
그럼
희재는 과일 중에 뭐가 가장 좋아?
아마 반장님도 몇 개 가지고 계실걸요?
뭐야?
네, 아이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하나씩은 갖고 있는 거죠.
음, 견과류도 같이 먹고. 애들 간식으로 진짜 아임리얼이랑 품무에서 나온 올바른 핫도그가
바로 동전이에요. 그리고 그 동전은 아마 십 원짜리.
시, 십 원짜리라고?
딱이거든요.
<laughs> 이봐 학생, 대체 십 원짜리 하나로 사람을 어떻게 때린다는